네. 이모 삼촌들, 저 국수놀이에요. 네, 친구들아, 너네도 국수놀이해. 어, 재밌거든? 친구들도 국수 먹어봐. 이게 뭐야? 아, 우리 태호 왔지? 요! 태호야, 일단 이게 뭐야? 이건 뭐야? 태호 바삭바삭한 거 한번 만져보세요. 어구 따갑네. 어구 따갑네. 어구 따갑네. 아? <laughs> 국수? 따끔따끔해. 바삭바삭하지? 짝. 바삭바삭하지 국수? 국수? 이거 국수 바삭바삭하지? 자, 짜잔! 우와! 이게 뭐람? 이게 뭐람? 이게 뭐람? 우와! <laughs> 우리 태호 오늘 국수놀이 하는데요. 국수를 처음 봤어요. 미끌미끌하고, 어. <laughs> 미끌미끌하지요? 아. 태호야, 이거 국수놀이. 우리 태호 오늘 국수놀이 하거든? 어때? 재밌어요? 아, 자, 여기 우리 태호 이것 좀 봐라, 태호야. 미끌미끌하고. 어미, 어, 아부, 아부. 음, 얌얌. 미끌미끌하지? 우리 태호 미끌미끌한 거 좋아하는데. 응? 태호는 춤추고 여우는 재밌어요? 오, 뭐 맛있어요. 자, 아.
아, 으, 우와. 나는 국수다. 나는 국수다. 으, 나는 국수다. 내가 바로 국수다. 국수 인형이잖아. 국수 인형이잖아. 국수 인형아, 국수 맛이 어떠니? 응. 태우야, 놀자. 국수 인형아, 국수 맛이 어떠니? 음, 국수 인형아, 국수 맛이 어떠니? 국수 인형아, 태오 엎드려서도 놀아봐. 아부, 아부. 어메, 미끌미끌하네. 어메, 어메야. 이거 국수 미끌미끌하지? 국수. 국수 no no? 음, 국수. 음, 맛이 없어? 미끌미끌 국수 국수. 으, 국수. 으, 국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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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수다. 태오 바삭한 국수는 또 앉아서 있자. 에부, 에부 국수 있잖아, 국수. 에부. 우, 우. 응? 김태우 카메라 의식하네. 이모 삼촌들, 저 국수놀이에요. 네, 친구들아, 너네도 국수놀이해. 어, 재밌거든? 친구들도 국수 먹어봐. 국수야, 국수, 국수놀이 했어, 우리는. 친구들아, 국수놀이 했어. 얌얌 먹었죠? 우, 얌얌 먹었죠. 국수 먹었어. 이렇게 먹는 거야, 친구들아. 잘 봐. 이렇게 얌얌 먹었어. 얌얌 먹었어, 국수도.
<laughs> 이거 한번 부셔볼래? 태오 이거 딱딱한 국수. 어, 어휴, 없어졌어. 딱딱한 국수는 어떤지 한번 봐봐. 으, 바삭해. 없어졌어. 없어졌지? 에부. 없어졌지? 없어졌네. 미끌미끌해져 버렸어. 국수가 발가락 사이에도 들어가. 에부, 발가락 사이에도 들어가. 발가락 사이에도 들어가 버렸어. 태오 발가락을 간지럽혔어. 오, 미끌미끌해져 버렸어. 이거 좀 봐. 동글동글하게 뭉쳤어. 에보, 와, 국수공이 되었어. 오, 국수공은 태오 머리 위로 올라갔어. 국수공은 태오 머리 위로 올라갔어. 에보했어. 잠깐, 잠깐 이쪽에 있어. 에보, <laughs> 목욕해야 돼. 목욕해야 돼. 국수야 이제 가라. 나중에 또 만나. 음. 국수야 나중에 또 만나. 응. 에부. 국수야 반가웠어. 다 했지? 우, 에부. 목욕하고 올 건데. 아부. 아부. 아기들 이제 목욕하러 가야 돼. 목욕할게. 안녕.